자, 지금 저는 분수를 한번 보고 있고요. 네온 사인이 비쳐가지고 정말 아름다운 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이게 시간마다 색깔도 바뀌고 그 물줄기 흐름도 바뀌어요. 그래서 재밌게 보고 있습니다. 아주 좋고요.
나도 그거 핸드폰 하나 보고 싶어. 그거 하나밖에 보고
자, 계속 보니까 여기에도 물소리가 세게 들리는 편이죠. 아주 좋습니다. 와, 계속 색깔이 바뀌는 분수에다가 지금 이렇게 분수를 보고 있으니 정말 기분이 좋네요. 자, 지금 이제 꺼진 건가요? 아, 추가로 또 발생이 되고 있죠. 자, 이렇게 멋진 배경에 분수들이 나오고 있어요. 네, 밖에서 찍은 거고요. 오랜만에 야외 촬영으로 분수대를 찍고 있는 겁니다. 자, 정말 배경 멋있죠? 네, 배경화면으로 써도 무방할 정도의 아름다운 분수들이 나오고 있어요. 지금 이 정도면은 배경도 괜찮아서 좋은 느낌의 배경이 나오지 않을까 싶은데, 와, 정말 색색별로 아름다운 분수가 나오고 있네요. 지금 또 약간 변경이 됐는데, 자, 이번에는 약간 일직선으로 분수가 나오고 있고요.
와, 정말 물줄기가 치솟는 게 아주 보기가 좋네요. 아름답습니다, 되게. 네온사인 쪽으로 물줄기가 흐르니까 정말 물에 색깔을 입힌 느낌 나죠? 와, 정말 아름다운 것 같습니다. 우와, 정말 높게 치솟네요. 아, 아름답습니다. 이걸 배경으로 써도 괜찮을 것 같은데 아직까지는 그래도 여러분들과 즐기기 위해서 영상으로 남겨 놓으려고 합니다. 자, 계속 한번 봅시다. 어떻게 바뀌나.
나중에 저희가 하는 거예요. 별 생각 없이.
와, 정말 아름다운 환경인데, 자, 이게 계속 치솟다 보니까 정말 아름다운 풍경이 그려지지 않았나 싶습니다. 자, 어디까지 치솟을까요? 한번 봅시다. 정말 아름답지 않습니까? 자, 이런 식으로 분수를 보고 있으니까 정말 차분한 느낌이 드는 것 같죠? 분수가 시간대마다 바뀌어요. 네, 분 단위로 바뀌는 것 같긴 한데 시간대마다 약간 비중이 틀려집니다. 자, 지금은 약간 얕아졌죠? 네, 약간 약한 분수가 나오고 있습니다. 나중에 차근히 조금 더 강한 분수가 나오지 않을까 싶습니다. 자, 천천히 세지죠? 좋습니다. 네, 지금 이제 분수쇼가 끝난 것 같네요.
자, 오늘은 여러분들과 분수쇼를 한번 봤는데요. 어떠셨나요? 재밌게 보셨으면 좋아요랑 구독 한 번씩 꼭 부탁드리고요. 제노는 다음에 더 재미난 영상과 재미난 주제로 여러분들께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역시 분수쇼 재밌다. 그쵸? 네, 그럼 다음 시간에 봬요. 안녕! 빰!